이게 현대판 마녀사냥 아니고 뭐겠습니까? 중세시대나 있을 법한 일이 이천이십오 년 합동총회에서 일어난 겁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계로선민교회 최종남 목사입니다. 어, 예고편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어, 합동 백십 회 총회에서 어, 세계로선민교회 김현두 목사님을 이단으로 규정했는데 어, 이단 판정의 부적절한 절차와 이단 판정 근거에 대해 팩트를 중심으로 진실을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어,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합동 이단대책위원회는 김현두 목사님에게 소명과 변론의 기회 없이 보고서를 작성했고 그 보고서를 제출함으로 적법한 절차를 위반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 한 번의 소명의 기회도 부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 합동뿐만 아니라 어떤 교단이든 이단을 규정하기 전에는 적법한 절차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단 규정은 목회자 개인뿐만 아니라 지교회와 모든 성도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끼치기 때문이죠. 그래서 본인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어, 성경 몇 구절의 해석이 이상하다고 함부로 정죄할 수 없는 거예요. 어, 이단 정죄를 하더라도 절차에 따라서 정죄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 목사가 정말 이단성이 있는 것 같다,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한다면 합동 이대위에서 당신 이 발언이 조금 문제가 있다, 그리고 이런 사상은 개혁주의와 부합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고쳐라, 바꿔라, 안 그러면 이단 정죄 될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먼저 하는 것이 상식적입니다. 그리고 소환하여 부르던지 아니면 서면으로라도 당신의 신학적 사상이 정말 이렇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서 그 목회자가 소명과 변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는 거예요. 이 절차가 없으면 누구나 이단이 될 수 있으니까, 어, 마녀 사냥해서 누구든지 이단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으니까 절차라는 게 존재하는 거죠. 더군다나 이제 세계로선민교회는 합동에서 이십오 년 동안이나 있었잖아요. 물론 이천이십사 년에 합동교단 탈퇴를 시도했지만 어, 세계로선민교회가 소속된 부천노회 서기 이성근 목사님의 설명처럼 법적인 하자가 발견돼서 무효 처리가 되었거든요. 부천노회가 이를 지적하여 복귀하라고 명령했고 부천노회 지적에 순종하여 합동으로 다시 복귀한 겁니다. 합동교단 탈퇴와 새로운 교단을 만드는 그런 문제들이 있었지만 어찌되었든 약 이십오 년 정도 합동에 몸담았던 평범한 교회 목회자를 단 한 번의 소명 기회 없이 이단으로 규정했다. 예장 합동 사이비 규정 지침서 제이 장 오 조에는 본인의 소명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 분명하게 적시되어 있는데 서면으로도 대면으로도 변론과 해명의 기회를 주지 않고 이대위가 김현두 목사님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했다. 이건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절차를 스스로 지키지 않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단 한 번의 소명 기회 없이 이단 규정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논리라면 합동 이대위의 심기를 거스르는 어떤 교회, 어떤 목회자도 이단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변론과 해명을 받지 않고 소명도 받지 않고 너네 오늘부터 이단이다, 너는 이단이다, 땅땅땅 하면 이단 되는 거예요. 이게 현대판 마녀사냥 아니고 뭐겠습니까?
중세시대나 있을 법한 일이 이천이십오 년 합동총회에서 일어난 겁니다. 합동 이대위의 아주 위험한 정치적 결단 행위다. 어, 이 문제는 제가 보기에 더 큰 문제입니다. 합동 이대위 보고서에는 김현두 목사님의 저서 요한계시록 주석에 실린 추천사가 이단 판정의 핵심이다 라고 적시해놨습니다.